우리 한번 따라서 하십시다. 주님의 이끄심.
주님의 이끄심.
오늘은 주님의 이끄심에 대해서 말씀을 상고하시면서 은혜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아가서 일 장 삼 절 사 절 말씀, 아가서 일 장 삼 절 사 절에서 주님이 침궁으로 이끌어 가신다 하는 말씀을 상고하시면서 은혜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아가서를 아가라는 말이 노래 중에 노래, 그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아가라는 말이 노래들 중에, 노래들 중에 가장 아름다운 노래. 그 주제가 뭐냐 하면은 사랑이다. 세상에 여러 가지 노래의 주제가 많겠지만은 사랑이 아가서의 노래의 주제다, 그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아멘.
그러면서 이 사랑도 사람과 사람끼리의 사랑도 있고, 요즘은 또 하도 반려동물 해가지고 개새끼도 사랑하고 고양이도 사랑하고 그러는데, 사랑도 여러 가지 있을 수 있겠지만은 여기서는 하나님께서 우리 인간을 사랑하시는 사랑에 대해서 노래하고 있다, 그렇게 이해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아멘.
아가서의 여러 가지 여자의 육체에 대한 어떤 묘사라든지 이런 것을 가지고 무슨 꼭 음란성이 있는 잡지 같다 하는 말을 하는 분들도 있습니다만은, 이것은 그 나타난 것만 보는 현상적인 이야기고, 실상은 노래들 중에 노래의 주제는 사랑이고, 이 사랑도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은 제일 귀중한 것이 하나님께서 우리 인간을 사랑하신다 하는 하나님과 인간의 사랑의 노래다.
아멘.
그리고 두 번째 말씀드린 것이 뭐냐면 내게 입맞추기를 원한다 하는 말씀을 가졌는데, 드렸는데, 이게 아주 긴밀한 관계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지나가는 어떤 여자를 보고 남자가 가령, 야, 당신 진짜 이쁩니다. 내가 사랑합니다. 내게 뽀뽀 좀 해주세요. 그랬다가는 빰 맞을지도 모릅니다. 그러니까 입맞춤이 있기 전에 뭐가 있었느냐 하면 눈을 맞췄다. 눈 맞춤.
우리가 이 말씀을 우리가 깊이 생각을 하셔야 될 말씀인데, 우리가 역대하 십육 장에 나타난 말씀을 보게 되면은 여호와의 눈은 온 땅을 두루 감찰하사 전심으로 자기에게 행하는 자를 위하여 능력을 베푸신다.
아멘.
하나님의 눈이 감찰하시는데 그때에 마치 욥을 보고서 하나님께서 아주 의롭고 정직하고 악에서 떠난 자라고 욥을 보셨던 것처럼 오늘 우리가 주님의 눈길을 사로잡을 수 있는 우리 그런 성도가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아멘.
그래서 이 눈이, 하나님의 눈길이 내게 머무를 때에 그때서야 하나님께서 너하고 나하고 입맞춤을 하자, 그런 관계로 나아간다, 그런 말씀입니다.
아멘. 아멘.
그리고 오늘은 세 번째 말씀을 드리고자 하는데, 주님의 이끄심, 이 주님의 이끄심이 우리를 그냥 입맞추고 그걸로 끝나는 것이 아니고 그냥 우리를 어떻게 이끌어 가시느냐 하고 봤더니 주님께서 침궁으로 우리를 이끌어 가신다. 어디까지요?
친구, 침실.
이끄심이 결과적으로 마지막 갈 곳이 어디냐면은 침궁. 침궁이라는 말은 쉽게 말해서 침실로 우리를 데리고 가신다. 그 침실 가서 뭐 하는 거예요? 둘이 같이 연합한다는 얘기예요. 연합. 부부가 한 몸으로 연합하듯이 주님이 우리를 주님의 깊은 은혜의 자리로 이끌어가서 너하고 나하고 하나 되자.
아멘.
예수님이 세상에 계실 때 내가 너희 안에, 너희가 내 안에, 그렇게 말씀하시면서 연합에 대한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리고 에베소서에 나타난 말씀도 보게 되면 에베소를, 에베소서를 교회론이라고 그러는데, 거기에는 뭐 남자가 여자가 부모를 떠나서 둘이 연합하여 한 몸을 이룰지니 결혼에 대한 얘기가 있는데, 그 말씀을 하시면서 성경은 뭐라고 말씀하느냐면 이 비밀이 크도다. 내가 그리스도와 교회에 대하여 말하노라. 부부의 연합을 뭘로 비유를 했다고? 교회와 우리 그리스도와의 연합에 대한 말씀을 하셨다. 그런 말씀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 이끄심, 주님께서 우리를 어떻게 이끌어 가시는가, 주님의 침상에까지 우리를 이끌어 가시는데, 오늘 이끌어 가시는 그 첫 번째 요소를 성경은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그냥 내게 와, 그렇게 말씀하시는 것이 아니고 주님의 이름과 그 이름의 향기가 있다.
아멘.
주님의 이름, 그 이름의 향기, 이것을 가지고 우리를 이끌어 가신다. 그렇게 성경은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이렇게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주님의 이름은 그 자체가 기름지고 향기롭고 아름다운 그 주님의 그 이름 자체가 쏟아놓은 향기름처럼, 봉하지 않고 드러난 향기처럼 우리 하나님의 그 아름다움의 향기를 우리가 따라갈 수 있는, 맛볼 수 있는 우리 그런 성도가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그래서 하나님의 향기, 그것을 내가 맛볼 때에, 내가 맡을 때 맛보고, 이야, 어쩌면 이와 같은 놀래고 또 놀라고 또 놀라서 거기에 취해서 따라가는 이런 성도가 돼야 된다. 그런 말씀이에요. 야, 너 이리 와. 안 오면 죽어. 이게 아니고 주님의 그 아름다운 향기, 그 사랑, 이 세상의 어떤 포도주나 어떤 쾌락보다 더 뛰어난, 그래서 오늘 성도 여러분들과 제가 이 주님의 향기에 취하는 우리 그런 성도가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주님의 향기에 취하는. 그래서 전 목사님도 그런 말씀을 하셨고, 우리가 기도할 때에 그런 체험을 가진 것은 어, 저도 냄새를 잘 못 맡는 편이에요. 냄새에 아주 둔한 편인데 언젠가 기도할 때 너무나 향긋한 향기가 진동을 하는 거예요.
아멘.
이게 뭐지? 아무것도 없는데, 야, 내가 나같이 그렇게 냄새에 둔한 사람도 그 향기가 진동하는, 그래서 전 목사님 같은 경우는 하도 냄새가 강력해가지고 옛날 재래식 화장실 얼마나 냄새가 지독했어요. 근데 거기 가가지고 재래식 화장실에 가서 화장실에 있는 그 변이에 있는 거기에 코를 대고 킁킁대는데도 그 재래식에 나는 냄새보다 주님이 주시는 향기가 더 강해가지고
아멘.
재래식 화장실에서도 향기를 느꼈다.
아멘.
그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 수없이 많은 성도들이 그냥 단순하게 예수님을 믿어준다, 이런 식으로 그냥 아주 의식화된 종교인으로 살아간 경우들이 너무 많습니다만, 우리 믿음의 사람들은 이 향기에 이끌리는 그리스도의 향기를 취하고 여기에 이끌리는 우리 그런 성도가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내가 왜 주님에게 이끌려가느냐? 성경에 보면 사랑의 줄로 우리를 이끌었다는 말씀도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그 놀라운 사랑, 그 향기에 이끌린 처녀들, 그들이 하나님을 사랑함이 마땅하다, 그렇게 고백을 하고 있다, 그런 말씀이에요. 우리가 그리스도의 향기를 맡지 못하고 그리스도를 따라간다는 것은 마치 상대방이 어떤 사람인지도 모르고 따라가는 것과 같습니다. 그러나 내가 진심으로 사랑하는 그분의 그 아름다움을 내가 체험되어질 때에 그 아름다움에 따라가게 되는, 그럴 뿐만 아니라 오늘 우리가 예수님을 믿는 성도들이 그리스도의 향기로 우리가 주님의 향기를 나타내는 우리 그런 성도로 세워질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그래서 우리 주님이 우리를 이끌어 가시는데, 주님이 저와 여러분들을 주님과의 깊은 관계, 침궁으로 침상으로 우리를 이끌어 가시는데, 그냥 강압적으로 붙잡아가지고 멱살 끌고, 마치 강아지 멱줄을 한 것처럼 그래가지고 끌고 가는 것이 아니고, 우리 주님의 그 놀라운 향기, 우리가 이 세상에 어떤 것하고도 표현할 수 없는 그 놀라운 주님의 사랑의 그 향기에 우리가 이끌려서 취해서 주님의 뒤를 따라가는 우리 그런 성도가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이거 성령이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우리 주님의 놀라운 은혜의 체험이 없이, 생명의 연결이 없이 주님을 믿는다는 것은 굉장히 힘든 얘기입니다. 고달프기 짝이 없어요. 어려운 시련이 조금만 오면은 마치 태풍의 선 과일이 떨어지듯이 우수수 떨어질 수밖에 없는 그런 사람들이 있지만은 이 주님의 향기에 취해가지고 따라갈 때는 세상에 어떤 것이 우리의 주변에 있다 할지라도 끝까지 따라가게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그러면서 성경은 너희는 그리스도의 향기라. 이제 우리가 주님의 향기를 나타내는 우리 복된 성도로 주님의 뒤를 따라갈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그리고 크게 두 번째 말씀을 드리고자 하는 이 아름다운 향기를 우리에게 보내주시면서 그 향기에 따라서 마치 꽃 향기를 따라서 벌이나 나비들이 따라와 모이듯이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과 하나님의 그 놀라운 은혜의 향기에 취해가지고 우리가 따라가다 보니까 어디까지? 주님이 침궁으로 우리를 이끄시더라.
아멘.
침궁으로 이끄시더라. 아, 내가 주님의 그 향기에 끌려가지고 나도 모르게 그 향기를 따라서 계속 가다 보니까 어디까지 갔다고요? 주님의 침궁에까지 갔다.
음.
믿어지시면 아멘.
아멘.
근데 이 침궁이라는 말을 우리가 생각할 때에 쉽게 말해서 침대, 침대, 잠자리예요. 잠자리인데 여기는 깊은 둘만의 관계가 있는 은밀한 곳이다. 뭐단 곳이라고요?
은밀한 곳.
둘만의 관계, 둘만의 관계가 있는 은밀한 곳. 주님께서 수천 수만의 인류 역사 이래에 구원받은 수없이 많은 사람들이 있겠지만은 그 사람 각자 각자가 다 주님과 연결되어 있는, 나도 주님과 연결되어 있는 둘만의 깊은 은밀한 곳으로 우리가 나아갈 수 있는 우리 그런 믿음의 사람 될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아멘.
이제 많은 사람들 가운데서 그냥 예수님 믿고 나 믿습니다 이런 것도 필요하지만은 내 주님하고 둘이 은밀하게 만나서 속삭일 수 있는 이 은밀한 곳이 나에게 있느냐?
은밀한 곳, 주님하고 나하고 깊은 대화를 나눌 수 있는, 세상의 백주대낮에 수천 수만의 사람들이 복닥거리는 시장통에서 내가 두 사람하고 은밀하게 어떤 것을 나누기는 어려우리라 생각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은 어느 은밀한 골방에 다른 사람이 아무도 간섭하지 않는 둘만의 은밀히 속삭일 수 있는 그와 같은 곳이 있는가? 우리가 내가 어디 가서 기도할 때에 기도가 잘 되더라 하는 그런 곳이 있어지도록 우리가 기도의 장소도 만들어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아멘.
그래서 주님과 내가 둘이서 은밀하게 만나서 둘이서 속삭일 수 있는 그와 같은 곳을 나에게 주시옵소서. 이해되시면 아멘.
아멘.
주님과 내가 은밀하게 만나서 속삭일 수 있는, 쉽게 말해서 처녀 종각이 둘이 만나서 은밀하게 속삭일 수 있는 어떤 장소, 둘만의 정해진 어떤 추억이 있고 낭만이 있고 거기에 기쁨이 있는 정해진 장소가 있다면은, 그것처럼 오늘 우리가 주님이 우리를 침궁으로 이끌어 가시는 그 침궁이 어디냐, 그런 말씀이에요. 저와 여러분들 어디로 이끌어 갈까요? 에, 교회와 교회, 교회. 그 교회 와서 예배 드릴 때 만나는 것 같지만 예배 끝나고 난데 그냥 우 빠져나가 버리고, 그게 아니고 내가 우리 주님 앞에 교회의 한쪽 구석이 되었던, 교회 한쪽 조그마한 방이 되었던, 어디가 되었든지 간에 내 주님하고 그 자리에 앉아서 편안하게 은밀하게 주님과 깊은 기도의 교제를 나눌 수 있는 그곳으로 나를 이끌어 주옵소서.
아멘.
그래서 우리가 그 생활하는 가운데 우리 교회 장로님도 자기 어머니가 사셨던 집에 가면은 그렇게 편안한 것처럼, 또 거기에 있는 전 집사님이 자기 고향 동네 집을 가면은 그렇게 마음이 편안한 것처럼, 내가 내 주님이 은밀하게 나를 만나기를 원하시는 그 장소를 나에게 알려주옵소서.
아멘.
이런 믿음을 꼭 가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아멘.
주님, 주님과 만날 수 있는 은밀한 곳을 나에게 허락해 주옵소서.
아멘.
마지막으로 이런 주님이 나에게 이와 같은 은밀한 장소를 이끌어 가실 때에 마치 억지로 끌려가는 소새끼처럼 그렇게 끌려가는 것이 아니고 본문에 나타난 말씀을 보게 되면 달려가겠습니다. 뭐 하겠습니다?
달려가겠습니다.
달려가겠습니다. 주님이 원하시고 주님이 만나기를, 그 주님이 원하시는 그 장소라면은, 그곳이라면은 그 시간이 언제이든지 내가 달려가겠습니다. 오늘 우리가 이와 같이 주님을 사모하는 우리 그런 믿음을 가지고 주님을 가까이 하기를 힘쓰는 우리 그런 성도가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주님, 나를 그곳으로 이끌어 주세요. <clears throat> 주님의 사랑이 포도주보다 뛰어납니다. 주님의 그 아름다운 향기가 세상의 어떤 것보다도 다 버리고서라도 달려갈 수 있는 아름다움이 있습니다. 내가 그 향기를 사모하고 그 향기의 본체가 되시는 주님을 향하여 달려가겠습니다. 이런 믿음을 꼭 가지고 우리 주님이 계시는 곳, 주님이 계시고 만나기를 원하는 곳,
아멘.
만나기를 원하는 곳, 주님에게 나에게 은혜 베푸시기를 원하시는 그곳을 우리는 힘껏 달려갈 수 있는 우리 그런 성도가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그래서 이 아가서는 굉장히 간단한 것처럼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노래 중에 노래, 최고의 노래는 사랑에 대한 노래인데 그 사랑도 온갖 사랑이 있겠지만 하나님이 인간과 사랑을 노래하는 그것이 아가서다.
아멘.
입맞춤을 가지기를 원하는데 입맞춤 이전에 하나님의 눈길을 사로잡을 수 있는 우리, 그 눈길에 사로잡힌 우리가 주님의 향기에 이끌려 가지고 우리 주님이 이끄시는 은밀한 침궁으로 어떻게 하자고요? 힘써 달려가자.
아멘.
이런 믿음을 꼭 가지시고 우리 주님과 깊은 대화를 나눌 수 있는 은혜의 침궁으로 우리가 만들어야 되겠고, 내가 그 자리 가면은 기도가 잘 돼.
아멘.
내가 거기 가면은 찬양이 나오고 뭔가 마음이 편해지고 내 영이 즐거워지는 그 침궁을 나에게 주세요. 그 침궁으로 내가 달려가겠습니다.
아멘. 아멘.
그곳으로 나를 이끌어 주옵소서.
아멘.
이런 믿음으로 주님을 늘 가까이 하는 우리 그런 성도로 살아갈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